갤럭시북프로4를 더욱 완벽하게 보호하고 싶으신가요? 이 16인치 키보드 커버 모음은 갤럭시북4 프로, 360, NT960XGK, NT960QGK 모델에 딱 맞게 설계되어 있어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Artlist.io.
부드럽고 정교한 소재로 제작되어 키보드의 먼지와 오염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깔끔한 유지가 가능합니다. 또한 뛰어난 내열성과 내구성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어 노트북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쉽게 장착하고 제거할 수 있어 편리하며 깔끔한 마감 처리로 미적 감각도 살렸습니다. 갤럭시북프로4의 세련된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실용성을 높인 이 커버 모음으로 노트북을 더욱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